안녕하세요. 성경플러스입니다. 기독교 신앙에는 중요한 핵심 요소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 부활, 감사와 같은 요소들입니다. 그러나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기다림입니다. 우리들은 왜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일까요? 어떤 글에 보면 이러한 글이 있습니다. 기다림이 주는 행복이라는 글입니다. 사랑이 있기에 기다림이 있고 그 기다림이 있기에 행복하다. 그래서 오늘도 나는 그 행복을 얻기 위해 기다림을 시작한다. 우리들은 오늘도 누구를 기다리며 살아가고 계시나요? 우리의 행복을 얻기 위해서 누구를 기다리고 계시나요? 대림절은 바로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며 기다리는 기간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주님을 소망하며 기다리는 기간입니다. 대림절은 강림절 또는 대강절로도 불리워지고 있습니다. 사 주간의 대림절 기간이 끝나면 우리들은 성탄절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초대교회에서 대림절은 금식과 회개의 시기로 지키며 성탄절을 경건하게 준비를 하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전통은 약 사 세기경에 서방교회에서 본격적인 절기로 정착이 됩니다. 처음에는 대림절 기간이 길거나 짧은 다양한 기간으로 지켜졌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성탄절 이전의 사 주 동안을 대림절로 지키는 것으로 자리를 잡게 된 것입니다. 대림절은 두 가지 사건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에 오신 초림의 예수님의 오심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다시 오실 주님을 묵상하며 그 의미를 되새기는 기간입니다. 그리고 대림절에는 몇 가지 중요한 상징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대림절 촛불 예식입니다. 대림절 기간 동안 촛불은 각 주일에 하나씩 밝혀지게 됩니다. 총 네 개의 촛불이 있으며 마지막 주일에는 모두 그 촛불을 밝히게 됩니다. 이 촛불들은 각각 중요한 신앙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촛불은 희망의 촛불입니다. 이 촛불은 예언의 촛불이라고도 합니다. 이 촛불은 구약의 선지자들이 메시아의 오심을 예언하며 인류에게 주었던 희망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구 장 이 절 말씀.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것을 기다리는 소망의 빛으로 그 촛불은 성도들에게 믿음과 기대를 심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촛불은 평화의 촛불입니다. 이 촛불은 베들레헴의 촛불이라고도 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지인 베들레헴을 상징하며 예수님께서 이 땅에 평화를 주시기 위해 오셨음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 천군 천사들이 노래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이 촛불은 예수님을 통해 이 세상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평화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촛불은 기쁨의 촛불입니다. 일명 목자들의 촛불이라고도 합니다. 이 촛불은 주님께서 오셨다는 기쁜 소식을 들은 목자들의 기쁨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나타나 이렇게 말을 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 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이 촛불은 대림절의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기쁨을 상징하는 촛불입니다. 네 번째 촛불은 사랑의 촛불입니다. 천사의 촛불이라고도 합니다. 이 촛불은 천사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며 전한 하나님의 사랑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주님의 사랑이 이 땅에 가득하기를 기도하며 이 촛불을 밝히는 것입니다. 대림절 기간 동안 매주 하나씩 촛불을 더 밝히면서 예수님이 이 세상의 어둠을 밝히시는 참빛이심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대림절 기간 동안에는 특별한 색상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 색상은 보라색과 분홍색입니다. 보라색은 대림절의 대표적인 색상으로 교회 강단 장식과 촛대의 색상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색상은 회개와 준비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라색은 왕의 색상으로서 다시 오실 왕이신 예수님을 경배하고 그분의 오심을 준비하는 성도들의 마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분홍색은 기쁨을 나타내는 색상으로 세 번째 주간에 사용이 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구원이 가까이 왔다는 기쁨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림절의 핵심은 역시 기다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랜 세월 동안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렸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그의 후손을 통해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라는 약속을 받고 그 약속이 성취되기를 기다렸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그의 후손이 영원히 왕위에 앉을 것이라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이사야는 메시아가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고 우리를 위해 고난받는 종이 되실 것을 예언하였습니다. 미가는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예언하였습니다. 다니엘은 인자 같은 이가 세상의 권세를 가지고 오실 것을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선지자들의 약속을 붙들고 오랜 세월 동안 메시아를 기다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의 소망을 가지고 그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약속대로 이 땅 위에 오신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다면 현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다시 오심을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 말씀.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 말씀. 그때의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말씀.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우리들도 이 약속의 말씀들을 믿고 그 어떠한 고난 가운데서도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대림절은 그러한 기다림이 단순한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적극적인 행위로 나타나야 합니다. 성탄절의 상업화 속에서도 영적인 의미를 유지하기 위하여 우리는 과도한 소비나 장식 대신 하나님께 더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묵상하거나 기도에 더 집중하면서 영적인 준비를 하여야 합니다. 지난 시간들을 돌이켜보며 회개의 시간을 갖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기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대림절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영적 준비의 기회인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림절을 맞이하며 한 편의 시를 낭독하며 마치고자 합니다. 제목은 기다림의 축복이라는 시입니다. 차가운 바람 속에 소망이 피어나고 얼어붙은 마음 위에 따스한 빛이 내리네. 기나긴 밤을 지나 새벽별이 밝아오면 주님의 오심이 가까워지리라. 어둠 속에서 빛을 품고 고요함 속에 주의 음성을 기다리며 깨어있는 마음으로 기도하리니 평화의 왕이여 우리 가운데 오소서. 기다림이 축복으로 변하는 날 주의 사랑이 온 땅에 가득 차리라. 우리가 예비한 길 위로 주님 오셔서 모든 영혼을 새롭게 하소서. 우리 모두 대림절을 맞이하면서 기다림의 영성으로 초림의 예수님과 함께 재림의 주님을 소망하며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